네, 축제의 계절 가을입니다. 주말을 맞아 야외 나들이 계획을 세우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이번 주에는 선사시대를 테마로 한 강동선사문화축제가 열립니다. 올해는 또 어떤 모습으로 손님 맞이에 나섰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유승한 기자.
네, 저는 지금 신석기 인류의 생생한 흔적을 간직해온 강동구 암사동 선사유적지에 나와 있습니다. 가을색이 완연한 요즘 가족과 함께 야외에서 축제 즐기기 정말 좋은 날씨인데요. 이곳에선 오늘 십삼 일부터 십오 일까지 사 일, 사흘간 강동 선사문화축제가 열립니다. 이제 준비도 거의 다 끝났다고 하는데요. 올해 축제를 정말 열심히 준비하신 분이죠. 이수희 강동구청장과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요. 예, 먼저 이 아직까지 서울 시민들 중에는 이 강동 선사문화축제가 어떤 행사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소개도 해주시고 어, 위상은 또 어느 정도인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아, 강동 선사문화축제는 암사동에 있는 선사유적지에서 오늘부터 일요일까지 삼 일간 열리는 축제입니다. 아, 암사동 선사유적지는요, 한강변에서 최대 선사 그 신석기 시대의 어, 집단 군락지가 있던 곳입니다. 이곳에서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올해 이십팔 회로 어, 긴 시간 동안 문화가 같이 어우러진 선사문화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요, 어, 특별히 더 재미있는 가족체험 프로그램까지 같이 준비했으니까 많은 분들 함께해 주십시오.
예, 제 뒤로 또 제 주변으로 보니까 정말 꽃들이 화사, 화사하게 아주 예쁘게 피어 있는데요.
네.
이 축제하면은 뭐 볼거리, 즐길거리 당연히 많을 것 같은데 또 인기 가수도 온다고 들었습니다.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오늘이, 어, 개막식이 있는 날입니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인순이 씨 함께해 주시고 계시고요. 또 브이오에스 등, 어, 젊은 층들이 좋아하는 가수가 개막식을 장식을 합니다. 그리고 둘째 날에는 전통마당도 있고, 그리고, 어, 우리 강동 구민들이 처음으로 노래자랑을 하게 됩니다. 그런 대회들도 있고요. 그리고 서커스 보기 힘든데 거리 서커스 공연도 있습니다. 마지막 날 삼 일째 일요일에는, 어, 대미를 장식할 폐막식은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부활이, 예, 마지막 폐막 공연을 할 거고, 이어서 불꽃쇼, 우리 그 선사문화축제의 불꽃쇼도 아주 멋지고 이쁩니다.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자, 뭐 개인적으로 청장님이 어떤 가수를 가장 좋아하고 응원할지는 궁금한데 여쭤보지는 않겠습니다. 예, 올해 행사 준비하시면서 정말 중점을 둔 사항이 어떤 게 있는지 그것도 한번 말씀해 주시죠.
어, 이십팔 회까지 이어지는 동안에 각 해마다 주요 테마가 있었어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선사라고 이제 선사하다가 이제 그 주제어인데요. 선사시대 선사하고 드린다라고 하는 그 축제의 기쁨과 즐거움, 볼거리 등을 선사하다라는 중의적인 의미를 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석기 시대의 대표적인 유물이 어, 빗살무늬 토기이거든요. 그래서 빗살무늬 토기의 그 흙, 그리고 물, 불, 그리고 바람이라고 하는 그 요소를 우리 축제 마당 곳곳에서 볼거리, 즐길거리로 어, 저희가 장식을, 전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축제에는 먹을 게 있어야 되잖아요. 맛있는 어, 부스들이 있습니다. 꼭 오세요. <laughs> 말끝마다 제가 오세요, 오세요 하네요. <laughs>
예, 개인적으로 먹거리 장터가 아주 저는 어, 관심이 많이 갑니다.
예.
예, 강동구에는 이곳 말고도 사실은 둘러볼 곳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주요 명소로는 어떤 곳들이 있습니까?
우리 지금 있는 선사 축제장 주변에는 암사 전통시장 유명한 데가 있고요. 그리고 조금만 가시면은 우리 일자상 공원이라든가 허브 청문공원, 허브공원에 가시면 또 그 허브로 만든 제품들도 시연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강동구 안에 또 한강변에 가면 또 멋진 석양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강동구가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것보다 훨씬 먹, 어, 먹거리라든가 볼거리가 풍부한 곳입니다. 이번에 꼭 와서 강동구의 매력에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둘레길 돌아보시고 이렇게 땀 흠뻑 내시고 축제장 와서 먹고 즐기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서울 시민들께 이제 잠시 후면은 본격적인 축제가 이제 진행이 될 텐데, 어, 많이들 오시라고 초대의 말씀 해주시죠.
아, 우리가 축제 때가 평균 방문객 수가 사십만 명 정도 됩니다. 서울시 축제 중에 평균 관람객 수가 이렇게 사십만 명이 넘는 축제가 드물거든요. 그만큼 또 구십육 년부터 시작된 만큼 노하우도 쌓여 있고 또 그만큼 볼거리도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김대호 아나운서인가요? 그분이 여기서 그 삼겹살 이렇게 쇠창살에 끼워서 먹은 거를 나 혼자 산다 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 곳이 선사문화축제입니다. 여러분 오셔서 선사시대와 그리고 지금을 함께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말씀을 들어보니까 벌써부터 정말 기대가 큽니다. 예, 무엇보다 안전하게 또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선사문화 일 번지 강동구에서 전해드렸습니다.